부채꼴 AOB와 부채꼴 COD의 넓이가 주어졌어요. 그럴 때 중심각이 이렇게 있을 때 X를 구해보라 이건데, 여기 부채꼴의 넓이의 비는 중심각의 비율이죠. 그러면 넓이가 4배, 그러면 중심각도 4배인 거죠. 그래서 2x 대 x 빼기 30, 중심각의 비율은 넓이의 비 24 대 6이죠. 내항, 외항해서 x 구할 수 있죠. 그 다음에 자, 여기에서 AOB가 35도예요. 그럴 때 EOC가 몇 도인가? 이게 질문인데, 조건은 여기에 빨간 거, 요 현의 길이가 다 똑같대요. 현의 길이가 같으면 여기 중심각이 같은 거죠. 그러니까 여기가 35도, 여기도 35도, 35도. 그래서 이건 70도가 되겠죠. 70도가 돼요. 그 다음에 자, 여기에서 중심각이 2배가 됐어요. 우리가 각을 나타낼 때 이걸 세타라고 읽어요. 이게 세타, 2세타가 돼서 중심각이 2배가 됐어요. 그러면 호의 길이도 2배가 되죠. 여기 호 AB, 호 CD 의 2배가 돼요. 그 다음에 부채꼴의 넓이도 2배가 돼요. 자, 부채꼴의 넓이 2배인데 마지막으로 현의 길이는 2배가 아니죠. 여기 빨간 거 현의 길이는 2배가 아니에요. 자, 여기까지.